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오늘 저는 양치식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식물 바위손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이 식물은 부처손과의 상록성 양치식물입니다. 우리나라 전국 어디를 가나 바위가 있고 바위 틈에 습기만 유지되면 굉장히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특별히 남쪽 섬지방이나 해안가를 중심으로 이렇게 바위가 있으면 굉장히 많은 분포도를 보이는 그러한 식물입니다. 이 부처손과의 식물은요, 전 세계 칠백여 종이 자생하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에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바위손을 비롯해서 부처손, 개부처손, 구실살이, 실살이, 외구실살이, 개구실살이, 선비늘이끼, 각시비늘이끼 등 아홉 종의 부처손 속 집안이 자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위손이 정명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을 전후해서 이 식물 도감을 펴내는데 그 과정에서 담당자의 실수로 바위손과 부처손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뭐 드라마 같은 걸 보더라도 보면 사람도 병원에서 신생아 때 간호사의 실수로 이름이 바뀌어서 부잣집 아들이 가난한 집 아들 되고 가난한 집 아들이 부잣집 아들 되고 그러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식물에서도 이 케이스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같은 집안이고 비슷한 학명이기 때문에 서로 이름을 기재하면서 담당자가 실수로 잘못 기재했었는데요. 그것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다가 이천삼 년도에 국가표준식물목록위원회에서 잘못된 이름을 정정하여서 바로잡았고, 이에 따라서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도 정정된 이름으로 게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나온 식물 도감들을 보면 바위손으로 이름이 붙여져 갖고 나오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부처손보다는 바위손으로 이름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부처손에서 바위손으로 바뀌었다고 약효도 바뀌는 게 아니니, 절대로 바뀌는 게 아니니 안심하고 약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활짝 펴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이 바위손도 습도가 부족할 때는 잎을 오므리는데요. 그 오므린 모습이 주먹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잎이 잣나무의 잎과 닮았다고 해서 범백이라고도 부른답니다.
또한 뭐 측백나무하고 비슷하게 닮았다 그래서 지측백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는데요. 그 밖에 다른 이름도 많습니다. 생명력이 매우 질기다고 해서 만년초, 불사초, 장생불사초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이 밖에도 돌 위에서 피어나는 연꽃 같다고 석연화, 사철 푸르름을 유지한다고 만년송, 돌 위에 피어나는 꽃이다 그래서 석화, 말랐을 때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주먹을 닮았다 해서 주먹풀, 이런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물이 이런 다양한 이름처럼 약리 효과도 다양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위손은 놀라울 만큼의 재생력이 뛰어난 식물입니다. 아주 가뭄이 오래되거나 요즘 가뭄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시잖아요. 이런 가뭄에서도 잘 살아있어요. 가뭄이 들면 싹 오므리고 있다가 비가 오면 다시 펼쳐지는, 겨울철에도 습도가 없으니까 죽은 것처럼 이렇게 말라 있다가도, 말라 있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눈이 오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다시 잎을 펼치면서 생기 있게 파릇파릇해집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분재 또한 분경으로 만들어서 반려식물로도 사랑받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바위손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면서 피를 멎게 하고 기침을 멈추게 하는데 뛰어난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부인과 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는데 자궁출혈, 생리통, 생리불순을 치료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여 자궁이 차가워서 임신하지 못하는 데에도 쓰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오래된 의학서적 동의보감에 보면요, 성질은 따뜻하고 평하며 맛은 맵고 달고 독이 없다. 여성의 음부가 차거나 월경이 없으면서 임신을 못하는 것을 치료한다 라고 동의보감 내경편에 기록한 것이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중약대사전이라는 책에서는요, 임상실험한 것을 기술하고 있는데 바위손을 불에 쪼여서 태웠다는 거죠. 태워서 분말로 말린 것으로 탯줄 끄는 부위에 바위손 분말을 도포하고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지난 후에 지혈이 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임상실험에서는 탯줄을 자르고 실로 묶은 것보다 바위손 분말을 도포한 것이 지혈이 잘 되고 악취나 다른 감염, 부작용이 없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에서 펴낸 약초의 성분과 이용이라는 책에 보면요, 융모상피암, 코암, 폐암에 효과가 있으며 합성 항암제 및 방사선 치료와 협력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관지염, 폐렴, 급성편도염에 달여서 먹으면 곧 열이 내리고 황달성 간염, 담낭염, 간경변에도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북한의 의학서적 하나 더 소개할게요. 동의학사전이라는 곳에서는 봄이나 가을에 뿌리채 뽑아서 뿌리는 잘라버리고, 이것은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아예 채취할 때 뿌리는 남겨두고 지상부만 잘라야 되겠죠. 자, 뿌리채 뽑아 뿌리는 잘라버리고 지상부만 그늘에 말려서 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맛은 맵고 달며 성질은 평하다. 간과 신장에 작용을 하는데 어혈을 없애고 출혈을 멈춘다. 월경이 없는 것, 징가, 그러니까 몸속에 종기 같은 걸 말합니다. 징가, 타박상, 복통, 천식, 토혈, 혈변, 혈뇨, 탈항 등에 쓴다. 또한 볶아서 쓰면 지혈에 잘 듣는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몸 안에 뭉쳐있는 어혈이나 이 종기 같은 것을 제거할 때는 햇볕에 말려서 생으로 써야 되고요. 지혈작용에 몸속에서 출혈이 일어나거나 뭐 치질, 혈변, 혈뇨 이런 데 사용할 때는 그늘에 말려서 볶아서 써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으로 쓰면 몸 안에 있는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서 천식, 타박상, 생리통, 무월경, 자궁근종 이러한 몸 안에 뭉쳐있는 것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고요. 볶아서 쓰게 되면 성질이 따뜻해지는데, 성질이 따뜻해지면서 지혈을 시키는데 자궁출혈, 혈변, 혈뇨, 토혈, 탈항과 같은 출혈을 멎게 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곳의 책에서 보면 주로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요. 뭐 타박상이나 생리통, 무월경, 뭐 자궁근종, 출혈, 혈변, 혈뇨 이렇게 지혈도 시켜주고 뭉친 것을, 안에 피가 뭉쳐있는 것을 풀어주는 효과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약리 효과를 보이는 이 식물에도요, 부작용이 있습니다. 임산부는 절대로 복용해서는 안되고요. 어혈이 없는 자나 혹은 어혈로 인하여 병이 생기지 않는 자가 함부로 이 약을 쓰지 말아야 한다고 기록한 곳이 있습니다. 또한 암 환자의 경우에는 햇볕에 말려서 사용할 경우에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고 기술한 곳도 있습니다. 또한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도 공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 복용 방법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내 몸에 맞는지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한 후에 복용 방법을 정확하게 지키셔야 되는 그러한 약초입니다. 바위손 곰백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들뫼곳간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효능이 좋은 약초가 있으면 찾아서 함께 공유하고, 또한 희귀한 식물이 있어도 공유하고, 모든 식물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들뫼곳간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 어떤 약초보다도 들뫼곳간의 좋은 보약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